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교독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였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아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나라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냐? <clears throat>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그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 대로 우리 같이 읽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아멘.
성도님들, 사도신경 고백하실 때 꼭 이 사람이 들어가잖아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라는 구절입니다. 분명 현실적으로 보시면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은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인데 왜 우리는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예수님을 죽이신 분은 누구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예, 본디오 빌라도라고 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분명히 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주, 독, 어, 주, 아, 조건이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사람들에게 배신과 저주를 받으셔야만 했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뭐 어제는 어, 믿는 자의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를 통해서 버림받으셨고, 오늘은 어, 세상 사람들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빌라도를 통해서 버림받고 저주받게 되시는데요. 여러분, 로마가 팔레스타인 지역을 다스릴 때 통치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로마 제국의 입장에서 보면 이 나라 사람들이 순응을 할 것 같다. 그러면 무관을 보내는 것이 아니고 문관을 보냅니다. 그냥 지식적으로 똑똑한 사람을 보내서 통치를 잘 하도록 하는 것이 로마의 통치 방식이고, 요 예루살렘 땅처럼요, 소요가 많이 일어나는 지역에는 그 로마 제국 황제의 권위 아래 무관을 보내게 됩니다. 군대의 장관을 파견해서 그 지역을 통치하는 것이 로마의 통치 방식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 때 로마 황제가 요 예루살렘 땅이 늘 소요 지역이다 보니까 아, 누구를 보내느냐 하면 본디오 빌라도, 그 로마식 이름은요 폰티오스 필레이트라는 사람을 막강한 권력과 책임을 지어서 무관입니다. 이 장군이거든요. 이 사람을 예루살렘 지역의 통치자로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으로 보면 대법관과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이 본디오 빌라도거든요. 빌라도가 한번 판결을 내리면 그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뭐 재심, 삼심, 뭐 다시 생각해 주세요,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본디오 빌라도가 마지막 최종 재판관으로 판결을 내리면 그것으로 끝이 나게 되어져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대제사장의 무리들이 신문을 먼저 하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빌라도 관정으로 이 예수님을 데리고 끌고 갑니다.
그 끌고 간 시간이 오늘 본문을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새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적으로 좀 알고 계실 필요가 있는데 이건 날치기로 살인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한 밤, 정, 밤이겠죠. 밤 열두 시 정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을 체포했습니다. 그리고 빌라도 관정으로 가기까지 한 여섯 시간 정도 예수님을 어, 가야바 법정에서 안나스 관정에서 법정에서 어, 유대인들끼리 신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빌라도 법정까지 왔던 시간이 대략 여섯 시에서 오전이죠. 여섯 시에서 한 일곱 시 정도가 됩니다. 새벽에 유대의 중요한 지도자들이 밤을, 잠을 자지 않고 밤을 새워가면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끌고 와서 사형을 시켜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여러분, 빌라도의 책임과 빌라도의 잘못이 있는데 빌라도는 분명히 이 사실을 아는데 어떤 사실을 아느냐? 예수님이 무죄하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최종 판결권자로서 예수님이 무죄하시다라는 것을 판단하고 천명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근데 신기하게도 이 대법관의 역할을 하는 빌라도가 세 번이나 천명을 합니다. 첫 번째로 빌라도가 예수님을 향해서 무죄하다라고 선언을 했을 때 무리들이 새벽에 와서 이렇게 고소를 했어요. 오늘 본문에는 등장하진 않습니다만 누가복음을 보시면 우리가 이 사람을 봤는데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게 합니다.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걸 반대합니다. 우리가 보니까 그럽디다. 그리고 가이사를 왕이라고 하는 것 아니라고 하고 자칭 자기가 왕이라고 주장하면서 로마 황제에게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렇게 고소를 했습니다. 여러분, 로마가 파견한 총독 빌라도가 가지고 있는 관심은 딱 하나예요. 이 사람이 진짜 로마 황제를 반대하냐, 반란을 일으키는 사람이냐. 그래서 빌라도가 두 가지 항목을 가지고 신문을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이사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거 못 바치도록 네가 선동했냐. 그리고 또 하나는 가이사가 왕됨을 거부하고 네가 진짜 왕이라고 생각하냐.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뜻밖의 말씀을 하시거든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 나라는 이 나라에 속한 것이 아니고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했다면 내 종들이 싸워서 유대인들의 손에 잡혀서 오지 않게, 오지 않게 했을 것이다. 오늘 본문에 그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게 아닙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이야기를 딱 듣고 빌라도가 이성적인 사람이잖아요. 판결을 내리는 거죠. 그래서 누가복음, 요한복음의 대제사장들에게, 고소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최종 판결을 내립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들에게 선언합니다. 내가 보니까 이 사람이 죄가 없다. 내가 그에게서 아무런 죄를 못 찾겠다. 그렇게 판결을 내렸어요. 여러분, 빌라도가 대법관 역할을 한다 그랬잖아요. 자, 판결을 내렸으면 끝나야 됩니까? 아니면은 지속돼야 됩니까? 재심할 수 있어요? 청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걸로 끝나면 됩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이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그들의 표현대로 하면 하나님의 도우심, 이 사람들이 은혜라고 했겠죠. 여러분, 우리가 은혜라는 말을 자주 쓰는데, 야, 이거 은혜다, 감사하다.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유다가 예수님을 모반했잖아요. 전격적인 도움을 주어서 죽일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인데 끝까지 이 사람이 로마에 대항한다고 자꾸 고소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대제사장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빌라도요, 이 사람이 갈릴리에서부터 이런 일을 여기까지 와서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계획이 수년 동안 이루어진 일이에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치적인 감각이 뛰어났던 빌라도가 그 말을 듣고 기, 어, 지혜를 냈어요. 뭐? 갈릴리 출신이라고? 그러면 내 구역이 아니네. 나는 예루살렘을 치리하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럼 갈릴리를 다스리고 있는 분봉왕이 있잖아요. 그 당시 헤롯왕이거든요. 헤롯왕에게 그러면 넘겨서 그 사람이 판결하도록 하자. 자꾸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자꾸 저항을 하니까는 그 사람에게 공을 넘깁니다. 지금 마침 내일이면 유월절을 지켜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헤롯 왕이 지금 어디에 와 있어요? 예루살렘에 와 있는 거예요. 유월절 지키려고 바로 지금 옆 관저에 머물고 있으니까 헤롯에게 가서 판결을 내리도록 하자. 그렇게 판결을 내립니다. 그래서 헤롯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조롱과 모욕과 신문을 당하고 헤롯이 다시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기면서 했던 말이 누가복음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빌라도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이 사람을 신문했지만 너희들이 고발하는 것에 대해서 죄를 하나도 못 찾았다. 그래서 내가 헤롯에게 보냈는데 헤롯 또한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 로마를 향한 죄를 발견할 수 없다. 그래서 나한테 다시 보낸다고 말을 했다. 그러므로 이 사람은 무죄함으로 석방을 해서 보내야겠다. 두 번째 판결, 무죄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끝내야 되잖아요. 대법관이 마지막 판결 내린 거니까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끝까지 죽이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이때 깨달았어요. 이미 알아차렸어요. 야, 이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예수님이 죄가 있어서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아, 이거 시기심으로 죽이려고 하는 거구나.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듯이 이 사람을 너무너무 미워해서 합심하여 죽이려고 작정했구나. 그걸 빌라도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여러분, 빌라도 아내가요, 뭐를 꾸죠? 네, 꿈을 꿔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으로도 기도할 때 꿈으로도 또 상황을 통해서도 말씀하시잖아요. 빌라도 아내가 꿈을 꿨어요. 그리고 빌라도에게 말을 전합니다. 여보, 저 사람은 의인이야. 내가 오늘 밤 꿈을 꿨는데 저 사람을 살리려고 내가 무척 애를 썼어. 저 사람 억울하게 하면 당신 큰일 나. 아무래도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게 꿈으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빌라도가 아내 이야기를 듣고 마음에 부담이 왔습니다. 무죄하다. 내가 봐도 무죄하다. 속으로 생각하는 거죠. 내가 헤롯한테 보냈는데 헤롯도 무죄하다? 자꾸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리고 아내도 꿈을 꿨다는 거예요. 모든 상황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요? 예수님은 무죄하다 판결을 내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이제 꾀를 내는 거예요. 유월절에 죄인 한 사람을 풀어주는 관습이 있는데 내가 이 관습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풀어줘야 되겠다 다짐을 했어요. 아, 안 되겠다. 내가 예수 풀어줘야지. 그렇게 다짐을 했어요. 그래서 바라바라는 사람과 예수님이 있는데 내가 누구를 풀어주면 좋겠느냐? 그랬을 때 여러분 누가 누구의 죄가 더 크겠어요? 바라바의 죄가 훨씬 더 큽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 풀어주라고 이야기할 게 뻔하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대제사장들이 사람들을 시켜서 바라바를 풀어주소서, 바라바를 풀어주소서, 아, 그렇게 한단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빌라도가 누구를 풀어줘요? 바라바를 풀어줍니다. 빌라도는 끝까지 예수님을 놓아주기 위해서 사실은 애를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세 번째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빌라도가 답답한 심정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이 사람들이 도대체 무슨 악한 일을 했습니까? 이 예수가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못 찾았어요. 왜 같은 민족 사람을 죽이려고 애를 씁니까? 내가 보기에는 죽일 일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태형을 시키고 이 사람을 돌려보내겠습니다. 그래가지고요, 여러분 태형이라는 것은 사람을 반쯤 죽이는 거예요. 채찍질을 할 때 놋덩어리를 달아가지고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그 채찍을 세게 치면 놋덩어리가 살 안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걸 땡기면요, 살이 찢겨져 나와요. 안에 있는 뼈가 보여요. 얼굴을 무자비하게 때립니다. 그러니까 피범벅이 돼서 대제사장들 앞에 세워다 놓고 얼마나 불쌍해 보이겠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죽이지 못하게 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빌라도가. 근데 대제사장들이 소리를 지릅니다. 이때부터는. 이 사람을 놓아주면 당신은 가이사의 충신이 아닙니다. 이 사람을 놓아주면 당신은 가이사의 충신이 아닙니다. 당신은 가이사를 반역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로마에 호소할 겁니다. 아, 이러니까 어떻게 해요? 빌라도는 예수님이 무죄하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이나 무죄하다 풀어줘야 된다, 그거를 주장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자기를 압박하는 이야기, 자기에게 위협하는 그 소리에 정치적인 타협을 하게 된 거죠. 성도님들, 빌라도는요, 정의와 진리를 책임질 자리에 있습니다. 이건 신자나 불신자나 상관없습니다. 신자는 신자대로, 불신자는 불신자대로 정의를 지키고 선을 선이라고 이야기하시고 악을 악이라고 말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빌라도에게 하나님이 주신 권세가 있어요. 예수님께 얘기했거든요. 내가 너를 놓아줄 권세도 있고 너를 십자가에 죽일 권세도 있다. 분명히 그런 권세를 가지고 있는 자인데 그 상황 속에서 상황을 이겨내지 못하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이도록 내어준 자가 최종적으로는 누구예요? 빌라도예요. 세숫대야를 가지고 와라. 손을 씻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죠? 이 사람을 너희들한테 내어줄 것이니 너희들이 그 죄를 담당해라. 그랬을 때 유대인들이 그 죄를 우리가 담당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러분, 우리 젊은 부부들하고 이렇게 성경 공부를 할 때가 있었는데요. 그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해요. 이제 직장 생활 하잖아요. 직장 생활을 하시다 보면 직장에서 구조적으로 안 좋은 습관들이, 관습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악습이에요. 이제 뭐겠어요? 결국은 다 이 유익과 관련된 이익, 물질과 관련되어진 일들이죠. 뭐 비자금을 쌓아야 된다든지, 그래서 뭐 회계 장부부터 뭐 여러 가지 문화들이 있습니다. 뭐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을 다 안 드리겠지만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믿는 신자 젊은 부부들이 그 안에 들어가 직장 생활하면서 고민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배들이 하는 얘기가 그런 거죠. 그러니까 다 그래. 어디 가든지 다 그래. 다 그래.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문화라는 거예요. 관습이라는 거예요. 고민을 많이 합니다. 많이 해요. 뭐 술 먹는 문제부터 시작해서 뭐 영업을 뛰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되나? 네. 그 상황이 그렇게 자꾸 나를 몰고 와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죠? 아, 이건 관습이야. 이건 문화야. 그리고 아, 이걸 가지고 그냥 하나님 나라 위에 쓰면 되지. 아, 이렇게 살게 하시는 거 은혜 아니야? 은혜. 네, 감사하지 뭐. 네.
우리가 성숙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성도님들, 우리는요, 악의 편에 설 건가, 죄인의 길에 설 것인가, 불법한 일에 타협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 그 자리에 섬으로 인하여 당장 당하는 억울함이 있고 당장 당하는 고난이 있고 가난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편에 설 것인가. 빌라도는요, 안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결국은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네. 예수님이 그걸 사도신경을 통해서 줄곧 기억하라는 거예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근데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아, 근데 환경이 그런데 어떻게 해요? 어쩔 수 없었잖아요. 내가 억울한 일 당하고 진리가 무너지고 악이 성공하는 듯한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성도님들, 어떠한 상황 가운데 믿음 잃지 않는 게 성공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풍부에 처할 수도 있죠. 내가 가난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난이냐 부요냐를 보지 않습니다. 건강이냐 건강하지 않느냐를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건 뭐예요? 믿음 보시는 거죠. 사단 마귀의 불화살을 이겨내는 믿음 가지고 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항상 기뻐합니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인데도 그래도 하나님이 내 편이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없는 상황이고 한숨 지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절망 가운데 있는 상황이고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고, 그런데도 하나님 계시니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그것 자체를 물어봐요. 야, 너 잘한다. 내 자식아, 너 잘한다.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어떻게 하죠? 자세를 보세요. 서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리에, 죄송합니다. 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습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아, 어쩔 수 없잖아요.
아, 저는 오만하려고 하지 않았거든요. 오만한 자리에 털퍼덕 앉아버려요. 아, 어쩔 수 없었잖아요. 의인은 어떤 자라 그러죠? 어떤 바람이 불어와도요, 요동하지 않습니다. 의인은 그렇습니다. 요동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믿음의 뿌리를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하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믿음의 열매를 맺을 수 없는데, 오히려 자꾸 내가 보이지 않는 자리, 하나님을 찾는 자리로 들어가는 것이죠. 왜요? 어제는 베드로가 배신했고요. 오늘은 세상의 대표격인 빌라도가 예수를 버렸어요. 예수는 두 가지 조건을 다 충족했어요. 이제 십자가에 달려 어떻게 하시기만 하면 돼요? 돌아가시기만 하면 우리의 죄짐을 누구한테 맡길 수 있어요? 예수님께 맡길 수 있는 완벽한 조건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겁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왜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가 왜 주님 앞에 나아가면 위로받고 평안 얻고 힘을 얻고 그리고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 주님 가장 사랑했던 베드로, 그리고 세상의 최고의 통치자라고 할 수 있는 빌라도를 통해 저주와 배신 가운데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꿋꿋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그 믿음의 길을 잃지 않고 걸어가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지막 심판대 앞에 악한 자들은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이 그들의 인생을 다 무로 돌리시고 쓸어버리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심판대 앞에 의인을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 인생 여기서 끝낼 수 없죠? 믿으시죠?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요. 항상 기뻐합시다. 쉬지 말고 기도합시다. 범사에 감사합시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누구의 뜻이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인생 여기서 끝나는 법 없습니다. 죽음의 자리 앞에 끝날 수 없어요. 그때도 주님, 지금도 주님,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 아닌가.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할까요?